잠시만요. 네. 네, 동전을, 이거는 드림스토리 뽑기입니다. 이거를 이렇게 주시면 카드가 나와요. 이렇게 오리엔탈 홀리데이 크런치백이 나왔습니다. 한 번 더 뽑아볼게요. 네. 엄마야. 네. 10원짜리 동전 또 넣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네, 한 번 더 뽑아보겠습니다. 네. 해볼게요, 또. 지금 이거 돌리는 형식하고 이렇게 잡아당기는 형식. 10원짜리 또 넣어볼게요. 나오지 않았습니다. 하면 동전이 어쩔 때는 같이 나올 때도 있어요. 네. 스포티 백팩, 다음에 10원짜리 같이 나왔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네, 이 내부는요, 조회수 10이 넘으면 공개하겠습니다. 또 좋아요, 아니, 조회수 10이 넘지 않는다면은, 구독 2개 넘으면 하겠습니다. 네, 마치겠습니다.